요한복음 5장 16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멘. 오늘 이런 말씀을 좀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제 말씀을 좀 우리가 좀 봐야 됩니다. 어제 말씀은 우리 요한복음의 5장의 첫 부분에 해당하는 말씀인데요. 그 5장의 첫 부분에는 어떠한 내용이 등장을 했느냐.
베데스다 연못이 나옵니다. 또 이 베데스다라고 하는 그 연못의 의미는 은혜의 연못입니다. 은혜의 연못. 그곳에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한번 휘젓고 올라간 다음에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어떠한 병이라도 고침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연못의 사건에 예수님께서 38년 된 병자를 고치시는 그 내용이 어제 이제 요한복음 5장의 첫 부분에 등장하는 그런 말씀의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38년 된 병자가 고침을 받았는데 유대인들 사이의 논쟁이 또 예수님과 일어나게 됩니다. 어떠한 문제가 생겼느냐? 예수님께서 왜, 아니 뭐 고치시는 건 좋다 이거죠. 그런데 왜 안식일에 고치느냐? 왜 안식일에 고치느냐라고 그렇게 따져 물으면서 예수님과 논쟁을 벌이게 되신. 그리고 오늘 말씀 17절에 보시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네. 그러니까 아버지가 일하기 때문에 아버지가 일을 하고 계시는데 나도 일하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말을 들은 유대인들이 참을 수가 없는 거죠. 이 말을 들은 유대인들이 아니 당신이 도대체 누구인데 당신이 뭐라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어떻게 당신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느냐, 당신이 하나님이라도 된다는 말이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당시에 유대 그 사회에서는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존재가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스스럼 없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시면서 나도 그와 같은 하나님이다라고 말하는 것에 대해서 도저히 이해할 수도 없고 격분이 막 이렇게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더 이상 가만히 놔두어서는 안 되겠다. 이제는 죽여야 할 대상으로 그들이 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죄명은 신성 모독이죠. 그리고 괘씸죄로 걸려 넣어 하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19절의 말씀을 또 좀 여러분 보시면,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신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이렇게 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왜냐? 아버지께서 보여주신 그 일을 나는 본대로 그냥 할 수밖에 없는 그 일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다. 여러분, 이런 말은요, 그 아버지가 한 그 일을 나도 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 말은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그것을 보지 않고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그 얘기를 지금 예수님이 하고 계시는 거예요. 또 <clears throat> 하나님과 완전히 동일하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는 이제 천사도 감히 할 수 없는 그런 얘기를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이어서 그들에게 하고 계시는 겁니다. 20절에는요, 덧붙여서 예수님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또다시 이야기하시는 게 있습니다. 어떤 것을 이야기하시느냐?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의 친밀함이에요. 친밀함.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관계의 친밀함이냐? 모든 것을 다 드러내고 알려주시고 보여주시는, 아버지가 아들에게 모든 것을 다 말해줍니다. 모든 것을 다 드러내고 모든 것을 다 말씀해 주시는, 그리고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목적과 계획과 방법에까지도 그 아들에게 알려주시고 보여주신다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여러분, 오늘 그 20절 말씀을 보시면 더 큰 일을 보이사, 여기서 더 큰 일, 일단 큰 일은 뭡니까? 38년 된 병자가 고침을 받는 일, 그 일보다 더 큰 일을 너희에게 보이겠다는 거예요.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냐? 죽은 나사로가 살아납니다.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시는 사건까지를 가르치시는 거예요. 이 모든 일들을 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보이시겠다. 근데 그 근거가 나옵니다. 20절 처음에 보니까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다 알려주시고 보여주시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근데 지금 여러분, 상황은 어떤 상황이라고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신성 모독죄에 걸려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을 죽이는 데까지 그들이 앞장서는 그들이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잘 보시면서 이 이야기가 2000년 전에 유대인들이 행했던 일로만 우리에게 보여지는가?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존재예요? 우리도 하나님께 이럴 때가 있습니다. 뭔가 하나님께 열심히 했는데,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나와서 또 뭔가 하나님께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내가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어떠한 마음이 드느냐? 하나님께 따져 묻고 싶은 마음이 우리 가운데 드는 거죠. 하나님, 이거는 좀 아니잖아요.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열심을 다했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마음을 썼는데 하나님 도대체 이러실 수가 있으십니까? 또 내가 이런 상황을 맞이하는 게 과연 맞는 것입니까? 라고 하고 자신의 억울함을 따져 묻으려고 하는 마음이 들 때도 있다는 거예요. 솔직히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런 아우성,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에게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다는 거죠. 왜요? 하나님과 죄로 멀어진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갓난 아이부터 80세에 이르는 어르신까지 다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느냐? 죄 때문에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런 존재. 끝까지 자기에게 집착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은혜 받았을 때는 좁은 길로 가겠다, 십자가의 길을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도 내가 조금 어려운 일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하게 되면 곧바로 우리의 마음이 변하는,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좀 풍족하고 안락한 삶에서 조금 벗어나게 되면 바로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려고 하는 마음이 들어가는 사람이 바로 우리라는 거죠. 마치 유대인들이 자기의 원하는 모습대로 보이지 않는, 또 우리가 원하는 대로 말씀하시지 않는 예수님을 보면서 신성 모독이라고 치부하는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는 모습이 우리 안에도 들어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하나님이 주지 않을 때 나오는 원망과 불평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죠. 여러분, 십자가를 생각하면 어떠세요? 십자가. 아, 십자가 정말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신 십자가구나, 아프셨겠구나 라고 정도의 십자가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 십자가는요, 인간의 패역함을 보여주는 상징이에요. 우리가 얼마나 인간이 어디까지 정말 악해질 수 있는가를 처절하게 보여주는 것이 바로 그 십자가 사건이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이 이렇게 악하다는 것, 이렇게 사람을 죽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눈에 보여줄 수 있게끔 보여주는 것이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패역한 인간을 끌어안으시는 거죠. 덮으시는 겁니다. 은혜를 주시고 긍휼과 구원을 주시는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능력이라고 하는, 거기에 생명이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도 여러분 마치 38년 된 병자와 같은 모습으로 그런 마음으로 우리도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와 손 내밀어 주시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그러나 여전히 내 욕심만, 내가 가장 먼저 베데스다로 들어가야 한다라고 하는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가. 원래 우리는 여러분 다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죄로 말미암아 소망도 없고 하나님께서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그런 은혜를 받았죠. 어떤 은혜예요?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입니다.
38년 된 병자, 예수님을 못 만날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그를 만나주셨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고 혼자서는 도대체 일어설 수도 없는 그 사람을 예수님이 찾아오시는 은혜, 그리고 손 내밀어 그를 일으키시는 은혜. 그럼 우리에게도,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 그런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죠. 도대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들에게 찾아와서 우리를 일으켜 주시는, 그리고 하나님을 멀어지려고 할 때마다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시는, 그래서 우리는 은혜가 필요한 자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은혜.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하나님과 아들은 어떠한 관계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은혜를 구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는 은혜를 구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말씀을 받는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고자 하는 그 마음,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인생이라고 하는 길을 걸어가면서 고단하고 피곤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신음도 탄식 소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솔직히 있음을 고백합니다. 38년 된 병자와 같이 주저앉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일어날 수 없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를 불쌍히 여기어 주옵소서라고 하는 그 간절한 하나님을 향한 외침이, 그런 기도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예배를 통하여 오늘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달을 바를 알게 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끝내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을 함께 걸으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